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950번째 시간 식품꿈 해몽 15탄 오이줄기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오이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채소인데 그 채소와 과일 중간이죠. 주렁주렁 열매가 그 공중에 달려 있는 건 뭐 고추라든지 안 그러면은 오이라든지 뭐 호박, 안 그러면 가지, 이런 것은 뭐 채소라기보다 우리는 채소는 보통 배추라든지 무라든지 이렇게 조금 그 잎이 나고 그런 것을 채소라 하고, 이거는 조금 열매와 같은 느낌이 들죠, 오이는. 근데 오이가 보면 어떻습니까? 오이를 잘라 보면은 속 중간에 중심에 씨가 들어가 있죠. 이것은 호박도 중심에 들어가 있고, 가지, 수세미, 고추, 뭐 거의 다 보면은 좀 길쭉길쭉하게 생기고 모양이 기형으로 보이는 그런 것들이 중심에 씨가 들어가 있고, 수박 같은 거 어떻습니까? 씨가 좀 흩어져가 있죠. 감도 보면 전부 다 흩어져 있기 때문에 씨가 중심에 있는 것은 그 열기가 있기 때문에 그 모양새가 좀 이상하죠. 뭐 오이라든지 모양새가 뭐 일정하지 않지, 길고 굽어졌고 또 무슨 위와 밑이 일정하지 않고, 그 다음 뭐 가지도 마찬가지고 고추도 마찬가지고 그 모양새가 좀 이상하죠. 그리고 호박도 마찬가지로 중심에 씨가 있기 때문에 호박도 보면 생긴 것이 울퉁불퉁하고 이상합니다. 근데 아예 씨가 없는 것은 고구마 감자죠. 고구마 감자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더 형상이 이상하죠. 아주 여러 무슨 뿌리가 여러 개 있는 것 같고 다리가 몇 개 달려가 있는 것 같고 이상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지혈을 받아서 지혈이 세면 어떻습니까? 씨가 없어지죠. 우리 암 환자 같으면 어떻습니까? 그 전열치료, 그러니까 온열치료를 하게 되면은 그 핵을, 그러니까 암의 종양을 없애버리는 것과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암 환자들, 그러니까 성질이 급한 그런 사람들 암이 잘 걸리지 않고 뭐 고혈압 쪽으로 걸린다든지, 안 그러면 성질이 차분한 사람은 저혈압이 걸린다든지 뭐 좀 이런 것이지, 암 환자, 암은 종양이고 덩어리이기 때문에 열기에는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고구마 감자는 아예 씨가 없고, 지렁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아예 눈이 없죠. 그렇다는 것은 눈이, 그리고 또 뭐 새 같은 거 보면 이빨이 아예 없죠. 이빨이 아예 없고 날아다니기 때문에 가스를 토해내는 그런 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고기 같은 것도 보면 이빨이 있기는 있는데 씹어 먹지 않죠. 악어라든지 보면 그냥 삼켜버리죠. 사람만이 유일하게 이렇게 그 조금 원숭이, 침팬지 종류, 고릴라 종류는 거의 다 씹어 먹는 게 좀 있는데 나머지는 뭐 맹수들은 거의 다 삼켜버리고 소독 위가 4개 있을 정도로 하기 때문에 삼켜버리죠. 그래서 오이 줄기라는 것은 또 뭡니까? 채소와 과일 중간인데 이것이 휘어지고 씨가 중심에 있으면서 줄을 타고 가죠. 뭐 수박이나 호박이 줄을 타고 간다는 것은 식물의 역마라고 볼 수가 있죠. 식물의 역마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그 어떤 열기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오이 팩 같은 거 할 때도 열기가 있게 시원하게 보이면서도 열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이 줄기 꿈을 꾼다는 것은 내가 뻗어나간다는 거죠. 내가 네트워크라든지 어떤 체인점을 한다든지 그런, 그러니까 오이 줄기를 내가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오이 줄기가 무성한 것을 보았다. 그럼 내가 하고 있는 뭐 네트워크, 체인점, 내가 구상하고 있는 것이 많이 뻗어나간다. 안 그러면 뭐 유튜브라든지 안 그러면 네이버라든지 광고 선전이 요란스럽게 한다 이겁니다. 물론 형태는 그 오이가 앞뒤가 틀린다는 것은 체인점마다 크기, 사이즈, 내용이 조금씩 틀리지만 그러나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중심, 그러니까 오이씨가 중심으로 뜻이 나를 중심으로 해서 크게 뻗어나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마늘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